이천이십사 년은 오승환에게 치욕적인 한 해였습니다. 삼성라이온즈가 정규 시즌 이 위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엔트리에 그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이는 오승환이 맞이한 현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오승환은 이천이십삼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계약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액 이십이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지만 후반기의 부진은 그의 커리어에 큰 오점으로 남았습니다. kbo 통산 사백 세이브를 달성한 후 멋진 은퇴를 할 것이라는 예상도 있었으나 현역 연장을 선택하며 팀에 대한 기여를 이어가길 원했습니다. 삼성은 오승환 외에도 마무리 경험이 있는 김재훈과 임창민을 영입하여 탄탄한 불펜을 기대했습니다. 시즌 초인 사월에는 기대대로 완벽한 불펜진을 보였지만 오월부터 서서히 균열이 생기며 칠월 이후 후반기에는 오승환의 부진이 불펜 문제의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전반기에만 이십사 세이브를 기록해 삼십 세이브 이상 혹은 사십 세이브 달성까지 기대됐지만 후반기에는 단 삼 세이브에 그쳐 삼십 세이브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전반기에 부진을 겪으며 선발로도 나서는 시도를 해봤고 후반기에는 이십 세이브를 기록하며 구 위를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전반기는 좋았지만 후반기에 급격히 부진의 타자를 상대하기조차 힘겨워하는 모습이 반복되었습니다. 결국 오승환은 체력적인 문제로 인해 구위 저하를 겪으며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에프에이 계약이 없다면 자연스럽게 은퇴를 선택할 가능성도 있지만 그는 여전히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이 남아있어 내년 시즌에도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재기를 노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삼성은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구위가 회복된 오승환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고 오승환은 자존심을 되찾기 위해 구위 회복을 통해 팀에 도움이 되고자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삼성과 오승환이 서로에게 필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최악의 경우 오승환이 구위를 회복하지 못해 일 군 기회마저 잃는다면 이승엽이나 이대호처럼 아름다운 은퇴를 할 수 없게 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는 삼성, 오승환, 그리고 팬들 모두가 원하지 않는 시나리오입니다. 오승환은 현 상황에서 내년에도 마운드에 오를 가능성이 높으며 이천이십사 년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체력을 우선적으로 강화하여 시즌을 버틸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